집을 먼저 수색해보자.
집을 일단 가볼까요? 근데 뭐가 스토리가 있는데?
<gasps> 근데 여기 뭐라고 써있는데? 무단침입 및 촬영 시 엄중히 처벌하겠습니다. 돌아가세요라는데요?
근데 나 아빠가 준 카메라가 있어 나한테.
<gasps> 그럼 카메라로 뭐 찍는 건가?
이걸로 카메
찍으면은 뭔 일이 생기는 건가?
찍으면은 사진 같은 게 나오는 거 아닐까?
잠깐만, 내가 스토리를 버렸어 방금.
줄거리 나한테 왔어.
읽어줘.
20년 6월 14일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 며칠간 심각한 우울증에 시달려 자살을 생각한 적도 있었지만 그럴 수 없었다. 나에게는 유일한 가족, 여동생이 있기 때문이다. 아버지의 유품들을 정리하다가 오래된 카메라 하나를 발견했다. 아버지는 살아계셨을 때 유명한 사진작가였다. 어릴 때 심령 현상을 카메라에 담던 취미도 내가 사진학과를 지망했던 것도 아버지의 영향이 컸다.
어.
그러다 한 가지 결심했다. 나의 특기를 살려 폐가 체험 유튜버로서 큰 돈을 벌어
뭐?
어?
여동생만큼은 부모님 없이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저기 가봅시다.
가봅시다.
아, 나 너무 무서워 벌써.
덜덜덜덜덜덜덜.
너무 무서워 벌써부터.
아니,
어떡해.
덜덜덜덜덜.
제가 앞으로 가기 좀 그러니까 제 오키 언니가 맏언니였죠?
아, 먼저 가. 아, 너 아니야. 너 카메라 있으니까 너가 먼저 가야지.
잠깐, 아니
기절할 것 같잖아.
전세 2억 5천.
비싼 집이에요.
<gasps> 개비싸네.
개비싸네. 생각보다 개비싸네.
금수저네? 뭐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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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절대 떨어지면 안 돼. 같이 가는 거야. <laughs> 죽더라도 같이 뒤져.
근데 이거 일단 줄거리에 심령사진 있었잖아.
방금 혹시 쫄?
그러면 여기 아무것도 없어도 사진을 찍어봐야 뭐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아까 뭐 찍으면은 무단 침입으로 어쩌고 하지 않았어?
아, 근데 찍지 말자.
표말에?
무서워. 근데 잠깐만.
아, 죄송한데 이거 사실 트루먼 쇼인가요?
뭐? 마부랑 같이 가!
바보라 제발 말하고.
이걸 치울 방법을 찾아야 돼요.
어? 이거 엘리베이터 아니야?
올라가 봅시다.
아, 아니구나.
엘리베이터야? 아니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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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오케이, 오고 있지?
나 네 엉덩이 보는 중.
내 엉덩이.
아, 뭐야?
<laughs>
<laughs> 저기요. 저기요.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제가 하긴 무서워요.
와! Let's go.
Let's go.
지금 그 2층으로 올라갈 수
Let's go.
Let's go.
Come on.
있게 됐어.
Let's go. 2층으로 가보자.
Let's go.
가보자.
네, 먼저 가세요. 무서워요.
저요?
네네네.
카메라맨이 먼저 가시래요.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카메라 거리 앞장서. <gasps> 뭐 깜짝이야라는데?
방금 뭐야?
뭐가 떨어졌어 여기.
그니까.
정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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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유명한 사진기사의 아빠의 유품이 깨진 것 같은데요? 카메라 렌즈
야,
유명한 사진기사임.
깨진 것 같은데?
버블아.
<laughs>
아, 유명한 사진기사의 카메라가.
버블아.
어떡해, 이거 안 주워져요.
어떡해.
일단 가야 되나?
아, 가봐. 저기 뭐 있어요. 와봐, 와봐.
문을 탈출하세요.
방을 탈출하세요.
뭘 탈출하세요라는데?
죄송한데 저기 뭐 있는데요?
뭐.
아닌가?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왜요? 왜요? 뭐요?
나 너무 무서워.
무서워. 같이 가.
응접실 자동 수집?
같이 가.
아니 이거 누가 먹었어?
막대기 같은데? 저요.
저도 먹었어요.
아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아, 그러면은 너가 버블이가 먹어진 것 같아. 나 아무것도 안 들어왔어.
이거 너 손에 있다 막대기로. 이거 내가 봤을 땐 그거 같은데. 이런 막대기 주워 가지고 그 뭐지? 칼이나 뭐 사다리 이런 거 만들어서 탈출하는 거 아닐까?
그거 아니야?
그 백룸도 탈출하잖아요.
그니까.
사다리 만들어 갖고.
그니까. 버튼 열쇠 조각을 먹었어 나.
그 내가 열쇠가 생겼어.
어? 진짜?
어? 여기, 여기, 여기. 손에 들고 있어. 이거 어디야?
어딨어? 야 잠깐만 얘 어딨어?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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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굳게 닫힌 문이다.
어, 야, 열렸어.
열렸어.
야, 뭔 소리 들리는데?
잠시만요. 이 무기도 없이 우리를 여기에 던져놔도 되는 거임?
자, 차례대로 들어갑시다. <laughs>
여기 근데 뭐가 있어요.
나 방향 개봐야.
이거 뭐예요? 내가 뭘 눌러버렸어.
어어어어어.
했는데 돌아오지 않아.
무슨 짓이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개 무서운데 잠깐만.
야 일단 돌아다녀. 일단 돌아다녀서 뭐 찾아 빨리.
이거 각개전투하는 거 낫지 않아요?
에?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는?
뭐야?
건너와봐.
나 분명히 내 앞에 버블이가 있었는데 어디가?
뭐야?
난 내 뒤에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
야 쟤네 둘이 없어졌는데? 레비님 설마 레비님도 사라지시는 거 아니죠?
아니 레비님 저기 있어.
사라질까요?
안 돼!
여기 뭐 있다, 있다, 있다.
아, 여기도 계시나 보네요.
저 있어. 아 네 아 나. 아 내가 안 보여? 우리만 그럼 레비님이 지금 보이는 거야? 와 뭐야 이거 누가 눌렀어 이거?
저 누군가의 공책이 있어요. 읽어볼게요.
네.
레버 3개를 당긴다면 이곳 어딘가에 전등이 깜빡일 거야. 그곳으로 떨어져.
헉.
레버가 있나 본데?
와 뭔 소리야!
알고. 왜?
방금 쿵 소리 나지 않았어?
그거 언니 그 발로 친 거 아니야 그냥?
아니야, 아니야. 그런 소리가 아니었어.
야!
Oh my God!
어떡해, 어떡해!
루루야 잠깐만 일로 와 루루야.
야, 여기 레버 있다, 여기 레버 있다, 얘들아.
아, 아까 근데 그랬잖아. 깜빡깜빡 거리는 데로 가라고.
뭣이 깜빡거리는지를 알려줘야 가지 염병하네 진짜.
전등, 전등, 전등.
<laughs>
전등?
아, 일로 가는 게 아니야, 그러면?
저거 아니야 저거?
어디, 어디?
아아 씨발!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떨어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딘데?
나 아직 안 왔어. 야!
죄송 아!
어어.
뭐야?
다음 방.
야따.
따뜻 이거 뭐예요? 잘하면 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도? 위요?
잘하면 위로 올라갈 수 저기 위에 뭐 있다.
위에 뭐 있어?
아니야 지금 우리가 저기서 떨어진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올라가야 되는겨?
이거 근데 왜 흑당 버블티 같은 게 땅에 이렇게.
진흙 같은 거 아닐까?
아.
또.
와!
저 싸가지 없는 새끼 또 나왔네 지금. 어우 씨발. 얘들아 나 뭐 먹었어.
개 빨라.
밧줄.
밧줄?
야, 우리 앞에 뭔가 있어.
어, 너무 너무 빨라 쟤. 아, 무서워.
뭐가 있는데?
아?
하울로.
아야!
몰라. 어, 언니 그쪽에.
아!
어어어어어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언니 들어와, 들어와.
뭘 들어와 얘들아. 니 나와 빨리 나와. 너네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거야?
아니, 아니. 그래도 괴물이 갈 때까지는 있어야지.
와! 얘들아 밧줄 찾아야 돼.
나 나왔어.
밧줄 총 5개인 것 같아. 나 첫 번째 거 찾았거든? 밧줄 찾았어.
야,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있어. 살려줘.
야, 나 밧줄 찾았더니 내 밧줄 싹 사라짐. 와!
저요, 저요, 저 연장 밧줄 있어요.
저 없어요, 저 없어요.
아니 내가 밧줄 다 찾았는데 왜 루루한테 가냐고!
이제 모든
빨리 와!
아니, 너 어딘데? 우키 어딘데?
아까 거기 우리 잘하면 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도 여김. 야, 너도 그냥 죽어라.
어.
죽으면 일로 온다 야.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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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빨리 밧줄. 쟤도 같이 오라는 소리는 아니었는데!
아! 어라?
아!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휴, 휴. 내가 끌고 와서 다 죽은 거야? <laughs>
<laughs> 네가 우리 다 죽인 거야.
아, 무서워.
아니, 밧줄 달고 빨리 가고 싶어.
아, 귀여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뭐야?
어?
어, 어?
어어어?
Oh my god.
이제 레벨 1이라고? 실화야?
<laughs>
진짜 구라 같다 진짜.
구라같다.
엘리베이터 수리한 뒤 비밀번호를 완성하세요.
엘리베이터를 수리한 뒤 비밀번호를 완성하세요. 입력한 비밀번호 저장된대. 5 입력 시 초기화. 여기 보면 전선 교체가 필요해 보인다는데?
어, 야, 근데 얘들아, 이거 봐. 되게 기분 좋아.
아, 뭐래 이 물이잖아 그냥. <laughs> 뭐야.
어, 나 약간 온천 온 느낌 나고 너무 기분 좋은데 저거?
우리 전선을 들고 와야 되나 봐, 그러면.
아니, 문이 왜 이렇게 조그만해요? 이건 뭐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파트 출입 대장부 이런 거 얻었단 말이지?
안녕하세요.
그런 것도.
승용차, 트럭, 오토바이, 경찰차 이러니까 이걸 찾아가지고 뭘 해야 되나 봐. 이 경찰차.
열심히 싹싹 뒤져. 여기 차 이름도 막 다 있는데?
근데 밖에 보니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방이 꽤 많더라고.
그럼 방에서 일단 일지랑 저 전선 하나 찾았거든요?
네.
전선도 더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 할 듯?
예, 좋아요.
어허.
각자 좀 돌아다녀 보죠, 여기는.
이게 배 같다. 근데 그 센 거
경찰차랑 또 뭐 해야 돼 그러면? 경찰차, 오토바이.
트럭,
트럭?
트럭?
승용차. 어.
트럭이 이거야, 이거?
그거 아닐까?
이거겠지? 그럼 이거 하나 일단 여기 하나.
이게 트럭이야? 트럭이네? 근데 어디서부터 세야 되지?
아이씨 미치겠네.
<laughs> 여기서부터 세워.
아우 이 갈통들아!
여기서부터.
<laughs> 진짜 미치겠네.
지가 할 말은 아니지 않나.
하나, 하나.
<laughs>
<laughs>
내가 왜 둘이라고 했지 방금? 나 방금 둘이라고 했지? 응.
응, 너 둘이라고 했어.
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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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어? 나 어디서 왔어? 어?
맞잖아!
아, 어,
<laughs>
아, 다들 타시지요?
<laughs>
어, 다운.
올라가나요?
씨앗 다 내려.
버튼이 고장 났다는데?
네, 고장 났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올라가야 되네.
<laughs>
와우! 어? 버블이 어디 감? 아 여기구나. 아
나
버블 여기 있는데?
깜짝아.
순간 깜짝 놀라.
그니까 나도 순간 버블이 사라져서 개놀람.
아니, 나 밖으로 튕겨서 가지고.
문을 열면 아이템이 자동 지급됩니다.
오.
문을 열면?
이제부터 빤스런 시작인 것 같은데 잠깐만.
문을 그니까 갑자기 런닝맨 시작일 것 같은데 이거. 아 이제 이런 거를 열면은 자동으로 아이템이 나오나 보다.
아.
이거 뭐 왜 쓰러져 있는데 이거. 어 뭐 먹었다 버블이.
뭐야? 열쇠. 누구야 이거? 루루야 이거?
아니? 야 밖에 뭐 있다. 레비님 죽었어.
언니가 가서 정찰해.
와!
<laughs> 레비님 좀 죽으셨네.
<laughs> 웃기니?
아.
아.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얘들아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빨리!
아니, 나 그냥 문만 열고 있었는데 왜 죽어?
너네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빨리 너네 아이템 먹어!
<laughs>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얘들아!
눈물이 나.
빨리!
아니 템이 없는디?
여기 여기 여기.
소리 나!
템이 없는디?
아! 야 이거 설마 한 명만 잡혀도 다 죽나 봐.
뭐임? 어머.
그게 나야.
너 뭐 했는데?
너 뭐 했는데?
아니, 방에 있잖아. 차원의 문이 있는 거야. 근데 발판이 있길래 아 그럼 이거 누르면 나 혼자 뭐 살 수 있는 뭐 그런 건 줄 알고.
어? 나 혼자? 나 혼자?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일로 와.
언니는 너 살리겠다고 지금 몬스터랑 술래잡기 하고 있는데 너 혼자 살겠다고 지금.
너 언니를 버려? 하지만 난 버블이 이해한다. 나였어도 혼자 도망갔을 거다.
씨발.
<laughs>
앞에 앞에.
또 여기 왔네.
와!
어 깜짝이야.
오.
섹시한 비명인걸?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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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laughs>
어머?
이런 쌍!
얘들아, 나 열쇠 얻었어.
아, 있어. 열쇠 있는데 지금 왜
어, 나도 열쇠 얻었어.
야, 여기 큰 방에 뭐가 문이 있거든?
아무도 없냐?
어.
아니, 왜 아무도 없어요 지금?
우리 다 각자 도생 중임.
여기로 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왜 아무도 없냐고요? 왜 아무도 없냐고요?
야, 열쇠 4개를 찾아서 각각의 구멍에 삽입하라 하거든. 여기로 와야 된다.
구멍에 삽입?
아, 저기요.
아, 진짜?
염병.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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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아!
어머, 내가 밟아버렸다. 미안.
<laughs> 레전드 갈통이다 우리 진짜.
삽입.
오!
이끄죠!
오.
여기 유명한 사진 작가의 집임?
<laughs>
여기 뭐 있다.
팁.
셜커상, 아, 아니네.
집 철문에 근접 시 자동 은폐 가능?
철문에? Oh my god. Oh my god. 난 못 간다. 난 못 간다. 난 못 간다.
존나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하자.
뭐, 열어!
나가자마자 나가자마자 둘 다 존나 backstep 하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나 가볼게.
<laughs>
아니, 루루 언니 나갔다. 루루 언니 나갔다. 아, 뭐야?
야, 문 닫지 마. 근데 문은 닫지 마. 같이 나가. 내가 먼저 나갈 테니까 문 닫지 마. 출구 문을 열려면 또 뭐를 해야 되나 본데?
뭐가? 잠깐만, 이 집 새끼!
나니?
아!
여기가 그거예요. 안전지대예요.
그 끝으로 가시면은 그 끝으로 가시면 문 하나 있을 거예요. 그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곧 괴물 올 거예요. 오!
오.
오.
님들.
오. 어?
어?
어? 허브?
제가 뭘 눌렀더니 이렇게 됐어요.
클릭.
어라라?
어?
이게 뭐야?
뭐야? 종이가 막 떠다니는데?
빛 속에 머무르세요?